촬영을 이어갑니다. 박정민 씨가 나오셨고요. 염정아 씨, 그리고 고민시 씨, 조인성 씨, 김혜수 씨, 그리고 뒤에서 네, 뒤쪽에서 저희가 인원이 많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오른쪽부터 바라보시겠습니다. 오른쪽부터. 자, 오른쪽부터 한번 바라봐 주시겠어요? 오른쪽. 예, 오른쪽. 자, 7월 26일 밀수를 만나시죠. 자, 중앙 왼쪽으로 김종수 씨가 살짝 몸을 돌려주세요. 왼쪽으로 바라보시겠습니다. 이쪽 바라봐 주시고요. 자, 영화 밀수팀의 단체 포토 박정민 씨가 화이팅 외쳐주셨네요. 화이팅! 함께 화이팅! 좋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영화를 첫 공개하는 날인 만큼 이 영화를 위해서 고생하신 배우분들을 빠뜨릴 수가 없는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화에서 만나볼 수 있는 우리의 배우분들을 더욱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몸소 물에 뛰어들어 바다의 재미를 건져주신 박준면, 박경애, 주보비, 양금래 배우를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중앙으로 좀 모셔보겠습니다. 자, 먼저 여기서 보니까 너무 반갑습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자, 박준면 씨부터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밀수 많이 사랑해주세요. 저는 여기 해녀들 중에 한 명 양금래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오시니까 어떠신가요? 오늘 오시니까 어떠신가요?
너무 좋죠.
그렇죠?
<laughs>
정말 가족 같은 마음으로 또 주보비 씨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억척이 역할을 맡은 주보비입니다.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억척이 역할, 네, 함께 해주시고, 그리고 안세호 씨, 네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영화에서 세관원 김수봉 역할을 맡은 <laughs> 안세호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영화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정말 반갑죠? 자, 이어서 박경애 씨.
네, 안녕하세요. 저는 똑순이 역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박경애입니다.
지금 영화를 찍는 현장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경애 씨 지금 올라오시니까 기분이 어떠세요?
너무 신나고 설렙니다.
우리 관객들에게 경애 씨 밀수 있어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밀수.
네, 그럼 다 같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 둘, 밀수 있어!
밀수 있어!
자, 여러분 밀수의 완전체가 함께 하셨으니까 다시 한번 포토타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류승완 감독님이 조금 더 오른쪽으로 우리 박정민 씨께서 살짝 몸을 틀어서 오른쪽부터 든든합니다. 이분들 보니까 정말 영화가 더욱더 보고 싶어집니다. 자, 중앙 바라봐 주시고요. 밀수에는요, 여러분 절대 빠질 수 없는 이 배우들을 모두 함께 만나주시고요. 자, 계속해서 왼쪽을 바라보시겠습니다. 마지막 왼쪽까지 함께 바라보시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이제 이분들을 저희가 다음 행사장으로 보내드려야 됩니다. 극장에서 인사를 드릴 텐데요. 한 분 한 분 또 극장에서 만나 뵙게 되길 바라고요. 7월 26일 이번 여름 여러분 밀수로 놀러 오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배우분들과 감독님과 함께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밀수 있어! 자, 배우분들께서 함께 하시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배우분들 함께 하셨습니다. 네, 네. 열화와 같은 사랑에 화답하는 배우 김혜수 씨, 그리고 고민시 씨, 역시 조인성 씨, 움직이는 조각이다, 조인성 씨. 자, 셀카까지 함께 찍어주시고 계시고요. 류승완 감독님까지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감사의 표시를 하시고 계십니다. 마지막까지 김혜수 씨가 팬분들께 네, 영화에 대한 사랑을 보답회로 표현해주고 계십니다.